한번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보고 활짝 웃으시면서 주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어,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팔 절에서 맨 마지막 절인 이십구 절까지인데요. 어, 신약성경 약 사백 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자매님들이 한 절, 형제님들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읽기를 시작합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을 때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추운 금요일 저녁에 정말 주님 앞에 나와 이렇게 또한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또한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 주님을 향한 그러한 사랑과 열정 하나님 부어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또한 이 시간 주님의 말씀 또한 듣게 하시고 또한 다시 한번 그 말씀대로 살기를 다짐하며 결단할 수 있는 이 귀한 시간 허락하시니 감사하고, 이 시간 주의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가 함께 동일한 은혜를 누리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이 회개할 기회라고 하는 그러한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는데요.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영국의 유명한 어, 그 팝스타죠. 엘튼 존이 몇 년 전에 그 기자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다라고 합니다. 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예수님은 사랑 많고 인정 많은, 이제 여기까지는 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맨 마지막에 뭐라고 했냐면 게이였다. 그러니까 즉 동성애자였다라고 그렇게 이제 이야기했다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그가 그렇게 말한 그 의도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 어떤 뜻이 있냐면요. 자신이 동성애자였기 때문에 자신의 부끄러움을 이렇게 정당화하려는 그러한 숨은 속셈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처럼 자신의 죄를 정당화하려는 것이 이 현대인들의 특징이라고 이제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아디라 교회에서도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저희가 먼저 두아디라 도시에 대하여서 한번 사-, 살펴보면요. 이것은 그 당시 염색 공장으로 유명한 상업 도시였습니다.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자주장사 루디아 있죠? 바로 이 루디아가 이 두아디라 출신입니다. 그리고 일곱 도시 중에 이제 가장 작은 도시였어요. 그러니까 소아시아의 그 일곱 교회들이 있던 그 도시들 중에 가장 작은 곳이었어요. 그런데 가장 작은 도시였음에도 불구하고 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 두아디라 교회를 이렇게 칭찬하고 계세요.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니까 이곳이 일곱 도시 중 가장 작다 보니 아마 인구의 수도 적었겠죠. 그러다 보니 교회의 시작도 다른 곳에 비해서 아마 매우 적었을 것입니다. 교인의 수도 적었을 것이고 전도를 비롯한 교회의 활동도 그렇게 크지 이제 않았을 것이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적은 무리의 성도들이 사랑과 믿음과 또 인내로 교회를 섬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성도들의 아름다운 모습이, 이 섬김의 모습이 드디어 이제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데요. 믿음이 자라가고 또 소망 중에 인내하고 또 말씀처럼 처음 행위가 나중보다 더 크고 많아졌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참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바로 뒤에 책망의 말씀이 뒤따라오고 있어요. 이십 절에 그러나 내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여선지자 이세벨은 버가모 교회에 그 등장했던 발람의 교, 발람의 교훈을 쫓는 무리와 또 이 니골라당과 비슷한 부류의 그런 이단이었습니다. 여선지자 이세벨은 다른 이단들처럼 성도들을 미혹하여 행음하게 하고 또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충격적인 사실은 교회가 이 여선지자 이세벨을 용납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말은 두아디라 교회가 그녀의 가르침과 음란한 행위들을 허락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물론 대놓고 허락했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이 두아디라 교회는 음란과 우상숭배를 묵인해 주었고 이로 인해 주님께 책망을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그것이 죄라는 걸 알면서도 왜 묵인해 주었을까요? 이제 그 이유는 이런데요. 두아디라 도시가 상업 도시다 보니 이렇게 협동조합들이 많이 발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시 안에서의 모든 상업적인 활동은 이 협동조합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그런데 신전에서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을 먹지 않는 사람은 이 조합원으로 이 가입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고는 경제 활동을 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한 불이익을 피하기 위해 이제 교인들이 세상과 타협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생계를 위해 우상 숭배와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에 이 정당성을 부여하는 가르침이 등장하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이 여선지자 이세벨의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리고 두아디라 교회에서는 이, 여, 이 여선지자 이세벨을 용납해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죄인 줄 알면서도 자신들의 상황에 따라 그것을 정당화하는 것은 현대 교회에서도 이렇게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는 모습인데요. 이제는 뉴스에 없으면 허전하고 이상하게 되어버린 것이 바로 이 목회자의 비리입니다. 목회자들의 돈과 여자, 또 교회의 사유화 문제는 이제 그리 놀랄 문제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 목회자의 분명하고 또 납득할 만한 그러한 회개의 모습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교회나 교단들이 자신들의 교세를 지키기 위해서 이 목회자의 비리를 덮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목회자가 한국 교회와 또 하나님 나라의 그 확장에 기여한 공로를 막 이렇게 또 선전하죠. 그리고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있냐며 범죄한 목회자를 오히려 지지해 주는 것입니다. 뭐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은 약하다. 또 예수님은 죄인을 찾으러 온 것이다 라는 말을 막 이렇게 인용하면서 오히려 자신들이 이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것처럼, 그렇게 자신들이 정말 옳은 것처럼 그렇게 착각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더러워진 자신의 모습을 더러워진 눈으로 바라보니 죄가 죄로 여겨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점점 죄에 대하여 둔감해져 갑니다. 세상과 죄와 점점 타협해가는 이 땅의 교회들을 보며 정말 그 가운데 정말 소망이 있을까라는 그러한 의문도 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그 소망이 있음을 이제 보게 되는데요. 첫째는 죄인을 향하여 회개의 문을 열어놓으시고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우리 예수님 때문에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십일 절 초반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자신의 몸인 거룩한 교회를 이 음행과 또 우상의 제물로 더럽힌 자들을 향해서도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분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그 악인이 그 죄에서 돌이켜 바로 떠나 사는 것을 주님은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회개할 기회가 주어졌을 때에 돌이키면 살 기회가 있습니다. 돌이켜 우리 주님께로 나아가면 두 팔 벌려 맞아주시고 용서해 주십니다. 이렇듯 우리 주님의 자비하심과 인자하심이 있는 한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회개할 기회를 얻었음에도 회개하지 않은 악한 이세벨이 받을 심판에 대해서도 또 말씀하는데요. 주님은 죄를 범한 성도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자 하는데 주님께서 주시는 그 회개의 기회에 과연 우리의 마음이 옳게 반응하는가 그렇지 않은가 하는 것이 또 다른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은 설교가 좀 길 줄 알고 말을 좀 빨리 했어요. 근데 시간을 보니까 아직 좀 많이 남았네요. <laughs> 오늘은 오히려 일찍 끝날 것 같은데 이렇게 신나시죠? 좀 이제부터는 좀 천천히 할게요. 저기 다윗이 이제 다윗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이제 다윗이 위대했던 점 중에 하나는 다윗은 회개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근데 이제 밧세바와 관련된 것도 그렇지만 여러분들 이 다윗이 이 사울 왕의 옷자락을 잘랐던 사건을 좀 기억하시겠죠? 이제 정말 그가 그 사울 왕의 옷자락을 벤 그 사건만 봐도 그 다윗, 그의 양심이 어떠했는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다윗을 시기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막 이제 쫓아다니는 것이죠. 그런데 어느 날 다윗을 찾아 광야를 수색하던 사울이 이 생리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느 동굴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동굴 깊숙한 곳에는 그 다윗을 피해서 도망다니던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이미 그곳에 숨어 있었던 것이에요. 그랬더니 이 그 다윗의 부하들이 이제 사울이 이렇게 이를 보고 있는 사울을 보더니 이제 다윗을 막 이제 좀 부추기는 것이죠. 이제 뭐라고 이렇게 어떻게 충고하냐면, 어떻게 부추기냐면 사무엘상 이십사 장 사 절에서 육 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이것이 이제 다윗의 부하들이 다윗에게 이야기한 것이고요. 그러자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여러분 한번 보세요. 한번 보세요. 다윗의 부하들은 사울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라는 사실보다 자신의 정치적 상황이 더 중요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신들의 말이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양 그렇게 다윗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이니 어서 가서 사울을 죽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정적을 없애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신들의 행위가 정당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럴 수 없었습니다. 이유는 사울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옷자락만 베었죠. 그런데 이 옷자락만을 베고도 얼마나 마음이 아팠냐면 그의 마음이 정말 찔려서 가책을 느낄 정도로 그렇게 마음이 아팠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부하들 앞에서 자신의 행동이 잘못되었음을 그렇게 시인하고 사울을 보호해 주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그 어떤 상황으로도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정당화시킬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이 사울의 심장에 칼을 꽂은 것도 아니고요, 그 칼로 그냥 살을 베어서 상처를 입힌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그냥 가서 옷, 이 옷, 옷자락 한 귀퉁이를 이렇게 잘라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도 그의 마음이 찔려서 그 사울을 죽이자고 부추겼던 그 부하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죽일 수 없다라고 그렇게 자신의 잘못한 것을 시인하고 인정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다윗과 같은 양심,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 하지만 자신을 죽이려고 그렇게 쫓아다니던 그 사울, 그리고 이제 앞으로 그를 대신하여 자기가 왕이 될 것을 알고 있었던 다윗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 선왕의 옷자락만을 벤 것으로도 그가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찔려 괴로워하는 그러한 양심, 정말 우리 안에 그러한 양심이 살아있는 것일까요? 옷자락을 벤 것과 같은 작은 일에도 하나님을 의식하고 참으로 두려워하는 마음, 그것이 정말 우리 안에 있는 것일까요? 내 주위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른 성도들을 마음대로 판단하고 또 심판하면서도 정작 나 자신의 잘못은 깨닫지 못하는 그런 정말 화인 맞은 양심은 아닌지, 나의 잘못을 회개하기보다는 어떻게 해서든지 변명하려는 것은 아닌지 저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윗처럼 옳게 반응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그 죄를 지적하는 나단 선지자의 말에 그가 회개할 수 있었을까 생각해 보면, 여러분 성경에 그런 말씀 있죠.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또한 큰 일도 맡기신다라고요. 작은 죄에 옳게 반응하여 회개하는 사람만이 바로 그렇게 큰 죄에도 회개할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를 주실 때에 그렇게 다윗처럼 옳게 반응하여 주님 앞에 그 잘못을 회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땅의 교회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신앙의 양심을 붙들고 끝까지 정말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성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인데요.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으로부터 오는 불이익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정당화하여 죄의 종노릇하지 않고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붙들려 신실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성도들이 있는 한 바로 이 땅의 교회에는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그 믿음 붙들고 사는 선한 양심의 성도들이 있는 한 교회는 소망이 있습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막을 수도 있었던 그 의인 열 명과 같은 성도들이 있는 한 교회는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금요기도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도전하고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정말 우리 모두 주님 오실 때까지 이 믿음 굳게 붙잡고 죄를 죄로 여기며 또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때에 정말 사울의 옷자락을 벤 것만으로도 마음이 찔려 자신의 죄를 뉘우쳤던 다윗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우리의 크고 작은 죄들을 정말 주님 앞에 진심으로 뉘우치고 회개해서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죄사함의 기쁨, 그것을 마음껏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